안녕하세요. 케이스타일바이크 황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희가 얼마 전에 유튜브 영상에 그 만세 핸들, 업핸들 영상을 올렸었거든요. 이 영상이 반응이 너무 핫합니다. 너무 반응이 뜨거운데 일단 제가 전화를 너무 많이 받습니다. 일단은 뭐 저희 지방에서도 전화를 많이 주시고 전국적으로 전화를 많이 주시거든요. 일단 감사드립니다. 일단 전화를 많이 주셔서 이제 업핸들 궁금한 게 되게 많으셨어요. 일단은 근데 일단 저희가 이제 합법적으로 구변을 이제 승인해서 받았기 때문에 일단은 이제 걱정 안 하시고 편하게 장착해서 편하게 다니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궁금하신 거, 이제 핸들은 요거 이 친구거든요. 이제 이 만세 핸들이 이제 저희가 지금 사전 예약을 이제 받고 있습니다. 앞전에 있는 저희 재고는 다 이미 지금 다 판매가 됐어요. 판매가 다 돼서 이제 지금 이 차 물량을 저희가 지금 다시 발주를 넣어놓은 상태고, 저도 지금 물건을 기다리고 있거든요. 나중에 이제 핸들 이제 보시고 구매 전화를 주시면 그때는 이제 물건이 없어서 아마 바로바로 공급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리 사전 예약을 주시면 저희가 이제 지금 물량도 많이 주문을 해뒀고 이제 거기에 맞춰서 이제 취합을 해서 저희가 순서대로 예약하신 순서대로 저희가 이제 보내드릴 생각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핸들 가격은 이제 육십만 원입니다. 육십만 원에 이제 이 핸들 블랙이랑 크롬 둘 중에 선택하시면 되고, 핸들하고 같이 이제 케이블류 키트들이 이제 다 같이 저희가 배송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사전 예약으로 미리 이제 주시면은 일단 물량이 확보가 되니까 이제 미리 전화를 주셔서 사전 예약을 하시고요. 일단 사전 예약을 하면 그래도 혜택이 조금 있어야 되겠죠. 그죠? 앞전에 판매 저희 했던 물량들은 이제 이런 혜택이 없었거든요. 이제 사전 예약을 하면 이제 먼저 일 번 이제 십팔 개월 무이자 가능합니다. 십팔 개월로 이제 육십만 원을 십팔 개월로 나누다 보면 삼만 삼천 원 정도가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큰 금액은 아니니까 이제 부담이 조금 덜 하실 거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핸들하고 케이블 키트들을 저희가 무료로 또 이제 전국으로 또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부속만 이제 사가셔도 되고요. 또 아니면 이제 저희한테 장착까지 다 의뢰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슈퍼메테오 타시는 분들이 이제 전화를 많이 주세요. 이제 저희가 유튜브에도 이제 슈퍼메테오를 가지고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렸기 때문에 이제 업핸들을 하고 싶으시다고 문의를 많이 주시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저희 쪽에 차를 보내시고 이제 저희가 장착을 다 해서 다시 탁송으로 또 보내드립니다. 이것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슈퍼메테오, 샷건, 그리고 클래식 육오공 이 차에 이 만세 핸들을 꼽으면은 일단 진짜 너무 멋짐이 폭발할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래서 지금 이제 클래식 육오공이 지금 사전 예약을 하고 있죠. 유월 일일부터 이제 유월 삼십일까지 사전 예약을 하고 있는데, 저희 쪽에 이제 사전 예약 주신 분들은 일단 그 차량이랑 이 업핸들을 같이 장착해 달라고 이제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클래식 육오공 차량이 나올 때쯤 그 전에 이미 이제 핸들은 와 있을 거고요. 이제 그 차에 이제 그 핸들을 장착을 해서 나가면 이제 베스트겠죠. <laughs> 그러니까 사전 예약하시면서 이제 장, 그 핸들까지 같이 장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이 핸들 지금 사전 예약 저희 혜택 있을 때 이제 많이들 구매하셔가지고 이제 합법적으로 편하게 이제 핸들 이제 올리셔가지고 타시길 바랍니다. 일단 제가 정리를 해드리자면 업핸들이 지금 사전 예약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팔 개월 무이자 가능하고 전국으로 이제 보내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어, 부속만 사가셔도 되고 아니면 차량 보내셔서 저희가 장착까지 다 해서 다시 차량 다시 탁송으로 보내드릴 수도 있고, 그리고 지금 클래식 육오공 차량 사전 예약할 때 같이 이렇게 세트로 같이 하시면은 또 제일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다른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저한테 이제 개인적으로 전화 주시면은 제가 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무래도 난 돌아가야겠어. 이곳은 나에게 어울리지 않아. 화려한 유혹 속에서 웃고 있지만 모든 것이 낯설기만 해.